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브 드디어 나올 게 나왔습니다. 전기뱀장 찡스. <laughs> 그렇습니다. 이번에 강모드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전기뱀장어 등장했어요. 일단 스킬을 보면은 뭐 전기로 지져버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무려 기절 메타 감전시켜버리는 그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 아주 스무스하게 강에서 짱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음에 지나가 보면은 새로운 보스몹까지 등장. 요놈 잡는 목표로 오늘 한번 다 지져버리가스. 찌릿찌릿. 자, 뱀장어는 일단은 20원이에요. 데미지가 2인데 별로 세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잘 비벼질까는 모르겠는데 한번 비벼보자. 한번 비비면 되겠지 뭐. 스타트. 야, 강 맵이, 야, 그래픽이 많이 달라졌네. 아니 배스도 생기고 뭐 이것저것 많이 생겼어. 일단 전기뱀장어가 지금 사냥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일단 한 마리 물어볼게요. 슬금슬금슬금. 야, 움직이는 게 뱀 같다 꼭. 잠깐만, 이거 뭐야? 가재찡? 야, 이거 모기 유충 아니냐? <laughs> 호록? 잠자리 유충이 여기서 왜 나와? 아무튼 잠자리 유충까지 나왔고 이것저것 많이 생겼다. 이건 뭐지? 달팽이? 호록? 야, 이거 강모드 업데이트 했다고 하더니만 작정하고 업데이트 했네. 별거 다 생겼어요. 일단 전기도 한번 지져봐야 되고 스킬 한번 발동해볼게. 방금 봤어요? 전기 소리? 지져버린다. 오, 잠깐만, 야, 피라냐. 오, 큰일 날 뻔했다. 피라냐가 덤벼드는데. 야, 전기 한번 지져볼게. 찌릿? 야, 전기 지지니까 기절해버리는데? 야, 전기 스치기만 해도 기절이야. 찌릿? 야, 이거 그냥 핵꿀급이다. 등치에 상관없이 다 지져지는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야, 큰 놈으로 한번 비벼볼게. 야, 이놈이다. 가재, 강가재. 야, 싸워 싸워 싸워. 지져버리기? 아니, 지지면 다 기절해. 이러면 짱 아니야? 야, 왜 뺏어먹냐? 야, 아이, 아무리 동족이라도 그렇지. 이제 내가 잡은 건데 열받기. 자, 여러분들 확인했죠? 최강 스킬입니다. 지져버리면 뭐든지 다 기절. <laughs> 지가 선빵 때렸는데 기절해버리기. 이끼 없게. 응, 이끼 맛있게 먹을게. 자, 강 맵이 지금 달라져가지고 제가 지금 어디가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다 다녀볼게. 구경을 해볼게요. 저 배스 아니야? 아니다, 이거 뭐야? 새로운 물고기다. 뭐지? 한방 물고 전기로 지져버리기. 기절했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좋다. 게다가 뱀장어가 데미지는 약한데 씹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요렇게 되면은 꿀이드. 거의 깽꿀이야. 지져! 지져. 바로 전기 <laughs> 지지. 아, 나 이런 스킬 너무 좋아. 한방 메타야 거의. 자, 이쯤 되면은 좀 자신감 up up 되면서 좀 더 큰 놈 비벼도 될 것 같거든. 지금 강물을 거슬러 가니까 좀 가기 빡세니까 물길 따라서 쭉 가볼게요. 자, 여기 업데이트 되면서 아마 danger라 그래도 폭포 밑으로 떨어지면은 죽진 않을 거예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더 넓은 장소로 가볼게. 자, 간다. 야, 물결에 휩싸이고 있어. 야, 점프! 오, 스케일 커진 거 보소? 오, 야, 강 제대로 업데이트 됐다. 우와, 이거 무슨 천둥소리. 자, 일단 훨씬 더 넓은 구역으로 왔고요. 여기는 배스가 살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일단 물고기 좀 탐색 좀 해볼게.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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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이건 또 뭐지? 새로운 종이다. 요거 한번 먹어볼까? 살코기 많이 주나? 자, 입 딱 벌리고 있다가 어이! 아, 걸려들 뻔했는데 전기로 지져버려야 되겠다. 그냥 지진다. 야, 근처만. 오, 여보야 방금. 아, 지지기 실패? 지져. 기절했다. 야, 지지면 무조건 기절이야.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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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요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씹어예요, 씹어. 이놈이 어딜 스틸할라 그래. 아, 야, 또 지졌죠? 야, 두 마리 다 <laughs> 두 마리 다 기절했어. 야, 전기 짱이다. 근처에 오면 지져.
나 왜 죽은 거임? <laughs> 뭐야 이거? 아, 내가 체력을 관가했다. 체력이 17밖에 안 되네 지금. 한 방 물리면 끝장인데 그 대신 한 방 기절시킬 수 있는 거. 뭐 아니면 도. 한 방 물고기 갑니다. 각성하고 제대로 한번 키워볼게요. 물고 지져버리기. 오케이. 오야야, 뒤에서 또 누가 날 물었어. 야, 지금 대왕 물고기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야, 이게 데미지 약해도 먹을 수가 있어. 오, 전기뱀장어 튀어 올라버리기. 야야 야, 강의 보스 왜 이렇게 세냐? 야, 이거 체력이 약해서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거 잘못 비비니까 끝장나네. 야, 배스다. 배스 등장. 오케이. 덩어리 겁나 크고 꿀이득이고 이거 내가 다 먹어줄게. 일로 와라. 이거 다 내 거다. 내가 잡았어. 이거 내 거야. 야, 얘 뭐냐? 연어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오냐? 연어가 갑자기 튀어나오기 있기 없기? 요것도 씹어줄게. 야, 먹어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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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주고 다 지져. 야, 구석에 박아놓고 다 지져버리기. 그냥 비벼버려. 야, 몸으로 비벼. 씹지마. 그냥 비벼. 얘들아, 다 지지면서 먹자. 지져 지져 지져. 오케이. <laughs> 야, 근처에 오면, 야, 이거 완전 함정급인데? 애들이, 다른 물고기들이 먹이 이거 스테이크 보고 덤벼들었다가 지져가지고 기절당하네요. 전부 다. 대박 메타다. 아, 뱀장어는 이렇게 사냥을 해야 돼. 무턱대고 덤빈다고 되는 게 아니야. 자, 이거 분해해주고 먹어주고. 제법 큰 사이즈도 지금 먹을 수 있거든요. 그물이네, 그물. 뱀장어 존이네. 뱀장어 존. 여기서 한번 대기 타고 있다가 물고기 들어오면 바로 지져버릴게. 야, 순식간에 레벨 5 됐어. 야, 들어와라. 한 마리만 들어와. 안 들어오냐? 또 잡아 먹으려니까 안 들어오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저놈 뭐냐? 거의 바다의 향유급인데요? 아, 이거 밸런스 또 파괴되는 각? 이거 레벨 얼마 정도 올려야 저놈한테 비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기절만 가능하다면 조금만 레벨 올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야, 큰 사이즈 왔죠? 요 근처 오면 나 지질게. 얘들아 와라. 지져버리기? <laughs> 대박이다 이거 진짜 지지기. 와, 먹기 너무 편하다. 야, 지금부터 함정 메타로 미끼 메타로 갈게. 물고기 조각 이거 안 먹고 있다가 애들 오면은 지져버릴게요. 야, 얘들아, 이 먹이 맛있는 거 있다. 일로 와라. 맛있는 거 있다 여기. 오라고 하면 안 오네. 자, 어느새 레벨 8, 한 레벨 10까지만 가도 이거 보스급 한번 덤벼봐도 되겠는데요. 기절시키는 메타로. 원래 이거 강에서 대빵이 메기였는데 이제 메기도 못 비비겠네요. 뭐 등치 겁나 큰 놈이 나와가지고 다 여포네, 여포. 자, 일로와 일로와. 야, 고기 먹으러 와라 얘들아. 지질게. 고기 먹으러 와. 지져버리기. 피라냐 기절했다. 피라냐 호로록 되나? 아, 아직 피라냐 호로록 안되네. 자, 연어야 기절이다 임마. 요놈 살아남은 거 보소 기절해서. 오케이, 씹어주고요. 연어 정도는 이제 스무스하게 먹네요. 그래도 체력이 아직 44밖에 안돼. 요건 조심해야 돼. 야, 애들 안 오냐? 먹으러 와. 수줍음이 왔네요. 이제 함정인 걸 눈치챘나봐. 지져주고. 오케이, 피라냐랑 <laughs> 무슨 이상한 놈 다 기절했죠. 자, 여기 한 방 노릴 수 있겠다. 모여있는데 들어가서 지져버리면, 얘들아 일로와. 근처로 와. 기절 좀 하자. 야, 무한 지지기 가능해. 아, 이게 고기를 먹을 때마다 무한으로 지져지네. 대박이다 이거. 거의 피카츄급인데 이거? <laughs> 그 말인 즉슨 빨리 먹으면 먹을수록 엄청나게 지질 수 있다. 일로 와라. 덤벼들면 다 지져진다. 지져줘. 지져 지져 지져. 오케이, 지져졌고요. 먹고, 야 일로와 또 와. 지져버리고 먹어주고 또 지질 수 있죠. 지져버리고. 얘들아 이거 먹으러 와. 안 오냐?
지져버리고. 얘들아 일로와. 지져버리고 지져버리고. <laughs> 무한 지짐 가능하네요. 오케이. 야, 일로와. 이거 뭐 맛있어. 이거 먹을만하다. 지지기. 두 마리 연속으로. 일로와, 이거 먹어. 얘들아 이거 먹을만해 진짜. 나 안 지질게. 나 안 지질게. 진짜 약속. 약속 후? 아, 야, 안 지지긴 뭘 안 지져 임마. <laughs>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걸 제가 몸소 가르쳐준 겁니다. 야, 이제 레벨 17 정도 되면은 아까 그 보스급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데미지로는 제 체력도 딸리고 데미지가 딸리지만 지져버리면은 보스가 기절할 수도 있어. 제 컨트롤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갈게요. 자, 가면서 사냥 좀 하고요. 등치가 지금 레벨 20이니까 그놈이랑 얼추 비슷해졌을 겁니다 지금. 자, 여러분 보세요. 포스 봐라. 이게 바로 전기뱀장어다. 지져버리기. 덤벼라. 대빵 한번 붙자. 지지고, 와, 지지고 호로록이다. 이거 가성비 짱이다, 짱. 지지고 호로록, 지지고 지지고 호로록. 대박이다 이거. 야, 그냥 지지고 호로록이야. 그냥 먹으면 돼. 지지고. 와, 레벨 22만 돼도 등치 겁나 커지죠. 거의 이무기급이야. 가자 가자 가자. 대빵 잡자. 이제 보스 잡으면 됩니다. 뭐냐 너 이빨 뭐냐? 실화? 어디 이빨을 들이밀어. 바로 먹죠? 지지죠. 건들지도 못하고 근처에도 못 오고 다 먹히죠. 저놈이 이빨 드러낼 때부터 나 기분이 나빴어. 이게 또 제가 일부러 스킬 발동을 안 해도 제가 한 대 딱 물리면 자동으로 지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꿀이득이야. 바로 죽을 일 없어. 근데 아무리 제가 지지는 게 세다 그래도 보스는 워낙 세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체력이 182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뒤잡이가 원칙이야. 뒤잡이 하긴 해야 돼. 정면 돌파는 좀 빡세다. 야, 근데 지금 뱀장어가, 전기 뱀장어가 등치가 커지니까 너무 느리긴 하네요. 자, 주위에 잘 보고. 야, 달라붙지 마라. 야, 보스 어딨냐? 아니 보스 또 한판 붙을라 그러니까 없어. 보스 데리고 와. 등치 큰 놈 어디 있어? 아까 나 잡아먹으려고 했던 놈.
A few inches later.
지절. 먹고 기절. 먹고 기절. 먹고 기절. 먹고 기절. 야야, 그 연어 뷔페다. 끝났다 이거. 연어 뷔페인데요? 연어 뷔페인데 무한으로 지지고 있어 지금. 여기다 여기. 레벨업하기 꿀이득. 얘들 지금 어리둥절인 게 강가에 들어오자마자 기절 메타야. 먹고 지지고 먹고 지지고. 무한이네 무한. 아, 꿀장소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전기뱀장어 하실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연어 뷔페입니다. 다 지져요 그냥. 형의 희생양이 되라. 그래야 내가 보스를 잡아먹을 수가 있다. 야, 순식간 렙업하는 속도 봐. 야, 이거 잔챙이 먹을 필요도 없어. 다 보스 가자. 34까지 올렸다 지금. 더 이상 레벨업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야, 내 근처에 붙지마. 다 지진다. 와, 이무기급이야. 등치 봐. 자, 떨어졌죠? 이제 보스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떨어지면서 고기 먹어버리기. 떨어지면 보스 나오나? 우와, 진짜 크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자, 보스만 찾으면 됩니다. 야, 데리고 와. 보스 데리고 와. 새로 생긴 보스 어디 있어? 유형급.
2,000 years later.
얘들아, 보스 못 봤냐? 보스 어디 숨었냐? 그 큰 등치가. 걔 어디 갈 데도 없어. 데리고 와. 아까 여기서 이쯤에서 사냥했잖아. 쫄았냐? 쫄아서 숨은 건가? 보스 어디 있는데? 배스도 한 입이고. 아니 얘 튄 거 같아. 없어. 야, 연어떼 모여있는 거 봐라. 다 지질게 그냥. 야, 대빵 어디 있냐 니들. 대빵 어딘 줄 알지?
안 그러면 다 지진다. <laughs> 아니 꼭 이렇다니까. 심해맵도 그렇고 꼭 잡을만 하면 도망가고 없어 애들이. 아, 여기 또 돌고 돌아서 연어 무한 뷔페로 왔는데요. 아니 대빵 잡으려고 해서 지금 대빵이 없어요. 지금 대빵 잡지를 못하겠습니다. 얘 어디 있는 거지? 39렙까지 왔어 비비다 보니까. 아, 야, 나 물지마. 나 니들 먹을 생각도 없어. 지금 느려졌다 나. 등치가 너무 커서 지금 느려졌어요. <laughs> 난 대빵만 잡으면 돼 얘들아. 니들한테 별 관심이 없어. 절로 가. 아, 이거 또 폭포인데. 여러분들 결론 났습니다. 보스가 쫄아서 간 것 같아요. 자, 지금 쫄아버려가지고 튀었기 때문에 제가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과연 보스가 전기뱀장어한테 감전을 당할 것인가? 테스트 들어간다. 자, 지금 되게 작은 사이즈긴 한데 보자, 보스가 어디 있지? 보스 몹 뜨는 것도 이게 랜덤이라 가지고 찾기가 힘드네. 저기다 떴다. 아, 이놈이 왜 안 나타났냐고. 야, 일로 와봐. 전기로 지진다. 전기 지짐. 야, 보스 기절했어 지금. 아니 1렙에서 잡겠는데 기절해가지고 지져버렸지? 방금 또 기절했지? 주둥이 쪽에 막 한 입에 먹혀버렸다. 아, 이놈 아까 나타났으면 그냥 한입 컷인데. 아, 요거 다음에 해금을 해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무슨 종류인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크고 요놈도 아주 세겠죠. 다음에 이놈으로 한번 강가를 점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붓!